나는 그 뭐 맞는지 틀린지 모르, 중요하지 않고 일단은 선포를 해주신 분들 때문에 내가 여기 있다. 어, 나는 육천 년을 기다려왔어요. 육천 년을 이 말을 듣기를 내가 기다려왔는데 내가 뭐 그런데 처음 들었을 때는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고 그 사람이 싫으니까 그 말들도 싫고 그래도 목사님 부인은 못하겠고 말은 맞는 것 같긴 한데 나는 잘 모르겠고 그런데 막 그 연기 가운데서 막 쏟아져 나오는 말들을 참 듣기가 힘들었었는데 나는 그 나의 힘든, 힘들어함과 전혀 상관없이 그렇게 선포를 해준 모든 분들한테 내가 감사를 드리고 그게 없었으면 난 아직까지도 육천 년이 아니라 칠천 년, 팔천 년을 기다리고 있었을 사람이라고요. 근데, 근데 내 속에서 통곡하는 거를 나도 모르는 통곡을 알고 이 두 문장을 주셔가지고 이 두 말씀을 주셔가지고 우리 인생을 그 옥에서 해방시켜 놓으신 우리 주님이 너무 감사하고 난 내려오지 못한 예수가 제일 좋아요. <laughs> 왜 좋냐고 물어보지 마세요. 하여튼 근데 제일 좋아요. 그냥 좋아요. 그냥 좋아. 내가 유일하게 살 수 있는 곳. 넘이 살든지 말든지 관심 없어 솔직히. 나는 내가 살 수 있는 곳은 그곳밖에 없으니까 이 말이 제일 좋고 이 말을 해주는 분이 제일 좋아요. 나는 육천 년이 아니라 칠천 년, 팔천 년 계속 기다릴 거야. 내가 살아있는 동안 계속 이 말을 하는 사람들을 기다릴 거예요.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선포를 계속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 이 언어를 주신, 이 문장을 찾아주신, 우리에게 선포해 주신 우리 주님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거를 이어받아서 계속 선포해 주는, 내가 알든지 모르든지 계속 선포해 주시는 여러분이 제일 감사합니다. 여러분을 찬양합니다.